두 번째는요, 이거는 굉장히 은혜로운 비밀이에요. 이 비밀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한다? 의심해 보셔야 돼요. 내가 혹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버림받은 자녀인지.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어떻게 보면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 계속 반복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이러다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는 것도 목적이 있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예수님으로 오신 이유가. 하나님을 살, 하나님이 사람만 살리겠다 했으면 다른 방법이 많잖아요. 네. 근데 그 많은 방법을 쓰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직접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정당성 확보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받, 받는다? 이거는 뭐 은사주의자들의 단순한 그 교리나 논리가 아닙니다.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성령을 주셔야 되는데, 주셔야 되는데 죄인에게는 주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하나님은 죄가 없는 분이고 유일하게 선하신 분이에요. 이분의 영을 누구한테 딱 줘야 되는데 죄인은 안 돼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자신의 그 영을 어떻게 죄인에게 주겠어요? 하나님은 안전한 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생각에서는 완벽한 분이잖아요. 그 완벽한 분이 불안정한 사람한테 어떻게 그 영을 가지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네, 그리고 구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영은 어떤 사람한테 주어졌다가 거두어지기도 해요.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이 있죠. 하나님의 영이 들어왔다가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사탄의 영이 들어와갖고 신에 막 이렇게 막 사로잡히고, 구약에는 그런 사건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신학에서 영원히 자신의 영을 줘야 되는데 누구한테 줄 수 있느냐? 죄가 없는 사람한테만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세상에. 예수님도 자신이 선하다고 안 했는데 모두가 죄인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 죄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신의 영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셨다. 예수님으로. 죄를 대속해가지고 그 결과로 성령을 주실 수 있게 됐다. 이 성령은 에스겔에 이미 예언된 내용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몇백 년 전에 에스겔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영을 너희에게 부어줄 것이다.
네, 이렇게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 그 내용을 이루신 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성령이 없었죠. 간혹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나 이런 사람들한테 임했다가 떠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도 고백을 하죠. 나에게서 하나님의 영을 거두지 말아달라. 네. 그러나 신약에서 예수님 이후에 오신 성령님은 영원히 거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에스겔에서 약속을 하셨어요. 새로운 영을 부어줄 것이다. 그걸 이루시는 거예요. 이 새로운 영이 무엇이냐? 성령님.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님. 근데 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성령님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태어나셨잖아요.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의 영이라고 그래요, 성경에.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에요. 네, 근데 이 영이요, 왜 중요하냐? 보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하나님의 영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이 영은 그리스도의 영이다. 이 뜻이에요. 영이 없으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심각하죠. 자, 이 방송을 보시는 크리스천 여러분, 당신은 종교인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 곧 성령이 당신 안에 있어야 당신이 그리스도인이고 당신은 구원받을 사람. 근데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모르겠다? 근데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있다? 그러면 반드시 지금부터 찾으셔야 돼요. 어떻게? 우리 마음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물어보세요. 성령님 어디 계세요? 성령님이 안 계시면 버림받은 자녀라고 성경 말씀에 있다는데 저 버림받은 자녀예요? 아니면 성령님이 저하고 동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 물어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준 모든 기도들 있죠. 그 기도들의 예수님의 핵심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제자들한테 그러죠. 다 세워놓으신 분이 하나님이다. 들에 있는 꽃들이나 자연에도 뭐가 필요한지 아시는 분이고 그걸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고, 짐승들에게도 뭐가 필요한지를 해서 먹이를 다 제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 너희는 세상의 헛된 것들을 추구하지 말고 오직 성령을 구하라 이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요. 더 나아가.
네, 우리의 기도는 무슨 기도냐? 성령님을 구하는 기도만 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게 성경 말씀대로예요. 성경이 말하는 기도가 이겁니다. 그러니 구해보세요. 예수님이 오신 가장 큰 이유와 목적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성령을 왜 우리에게 그토록 주시고자 했느냐? 구원은 다른 방법으로도 있어요. 하나님은 뭐 창조주이시고 법을 정하신 분이잖아요. 네, 막말로 하나님이 뭐 자신의 법을 자신이 바꿔가지고 예수님이 아니라도 나의 이름을 부르는 너희는 네 마음이 있든 없든 내가 그냥 다 받아줄게. 나를 안다는 사실만으로 너를 구원해줄게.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구원만 목표로 한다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가장 큰 이유는요, 성령을 주시기 위한 겁니다. 자, 밝혀드립니다. 왜 성령을 제가 이토록 강조하느냐? 예수님이 무엇으로 태어났습니까? 우리 알고 있죠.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태어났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 성령님이 하나님의 씨라는 소리예요. 남, 그 이 세상적인 표현으로 하면. 세상에서는 남자의 씨 정자가 있고 여자의 난자가 서로 만나가지고 생명이 잉태되잖아요. 그 역할을 누가 하냐? 하나님의 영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씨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씨를 받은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예요. 근데 나한테 성령이 없다? 그럼 아버지라고 내가 어떻게 불러요? 내 아버지도 아닌데. 양자를 드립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 많죠. 아니요, 잘못된 겁니다. 양자는요, 법적인 거예요. 법적인 거. 근데 내 아버지 아니잖아요. 법적으로는 내 아버지예요. 상속은 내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내 아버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니라고요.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양자인 건 맞아요. 신약에서 예수님 시대, 예수님이 내가 떠나는 게 너희에게 유익이다. 왜냐? 성령님이 오실 거기 때문에. 이건 놀라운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임한 사람들은요, 양자가 아니고 친자가 돼요. 친자.
예수님이 가장 맏형이고 우리는 친자가 돼요. 왜? 하나님의 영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씨를 받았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로 입양해가지고 아버지라 부르는 거하고는 아예 틀려요. 그거는 구약시대의 얘기고, 신약의 성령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씨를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씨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성경 말씀대로.